경험은 좋습니다. 전 경험하는 건 추천. 근데 뭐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. Cocaine Dance. 근데 어렸을 때는 그래도 좀 귀여운 줄 알고 나 이거 잘 모르겠다. 그게 무슨 어려 보이는 거야. 근데 병신인 거지. 너 그거 귀여운 줄 알지? 아니야. 얘들아. 약간 아니 나 오늘 이거 콜라 먹었어. 아니 콜라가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? 아 커피. 나 오늘 커피 먹었어. 빵 그냥 한 입 마시. 이거 드린다고 이게 뭐죠? 이거 그냥 김계란인데? 에이, 이게 뭐야? 김서윤님, 오늘 왜 연인이랑 안 있어요? 연인이랑 안 있는 걸까요? 못 있는 걸까요? 너무한 거 아니야? 저도 지금 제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저도 지금 형 진짜 남친 없구나. 오늘 방송 쉬어도 되는데. 아! 알고 있다고 조용히 하라고. <laughs> 네, 맞아요. 없습니다. 없어요. 아니 요즘에 근데 저는 혼자 있는 게 너무 좋던데요? 나만 그런지 모르겠어요. 솔크 합리화. <laughs> 아니야. 솔크 합리화인가요? <laughs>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다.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오히려 즐겁다. 저도 혼자 있는 게 편해졌어요. TV 보면서 과자 먹고 자고. 그니까요. 근데 그래서 단점은 요즘에 <laughs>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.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다시 운동 열심히 할 거예요. 힘든 거야. Thank you. Show YoungJay abs? I don't have abs right now. <laughs> 잠깐만. 죄송합니다. 이제 많이 먹어가지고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영재님 힘주다가 바지에 지릴 듯. 아, 괜찮습니다. 저는 괄약근이 튼튼하거든요. 여러분, 그래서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어떻게 마무리 잘 하셨나요? 크리스마스는 혼자 외롭게 보내는 건데, 저는 혼자 외롭게 보내지 않았어요. 저는 가족이랑 같이 보냈어요. 저는 뭐 제가 오늘 뭐 연인이 있어가지고 제가 누구를 만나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잠깐 눈물 좀 닦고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<laughs> 내년 목표는 제 내실을 채우는 데에 집중하려고 해요. 남들은 혼자 있는 시간에 책 읽고 이러는데 저는 그러지 않았거든요. 책 안 읽고 넷플릭스 봤어요. <laughs> 근데 내년부터는 이제 책도 좀 읽고 조금 단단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형, 올해 요리 배우고 <laughs> 싶다고 한 건 요리? 혹시 저 그것도 요리로 쳐주시나요? 밀키트를 저 그렇게 요리했거든요.
전 밀키트가 시작이라고 봐요. 밀키트에 막 레시피가 다 나와 있는 거야. 헉, 이렇게 하면 요리가 되네? 요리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. 그렇게 느낄 수 있었는데 어때? 근데 요즘에 옛날에는 약간 무조건 배달 음식을 먹었는데 요즘에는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간장 계란밥도 요즘에는 제가 유튜브에서 막 간장 계란밥 맛있게 먹는 법 이런 것도 해보고, 제가 또 인터넷에서 소고기 되게 맛있게 먹는 법, 소고기 요리도 했는데 소고기 너무 맛있더라고. 너무 맛있게 제가 잘 구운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뿌듯하게 다 먹었고, 또 스팸에다가 계란옷 입혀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는 거, 이 정도면 그래도 장족의 발전 아닌가요? 그런 거 아니면 이제 닭가슴살 먹거나. 어렸을 때는 솔직히 그런 거 있었다? 그런 마인드가 있어. 뭔가 요리 못한다 그러면은 되게 어리고 귀엽게 보이겠지 하는 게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무슨 귀여워 보이고 무슨 어려 보이는 거야. 그게 병신인 거지, 요리를 못하면. 아니 여러분들 제 말 무슨 말인지 알아요? 나만 그래? 옛날에는 그런 거 있잖아. 백치미가 그래도 좀 귀여운 줄 알고 나 이거 잘 모르겠다 막 이런. 지금 생각하면 아, 모르는 게 무슨 자랑이라고. 알아서 뚝딱뚝딱 하고 이래야지. 어? 혹시나 여기 보고 계시는 우리 귀여운 bottom 분들, 절대 아니야. 얘들아, 얘들아, 너 그거 귀여운 줄 알지? 아니야, 아니야. 그 귀여운 척하는 거 다 들켜, 다 들켜. 약간 아니 나 오늘 이거 콜라 먹었어. 아니 콜라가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? 아 커피, 커피. 나 오늘 커피 먹었어. 이러면서 빵을 그냥 한 입. 하지만 본인이 겁나 잘생겼으면 예외. 준비물 잘생긴 얼굴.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누구한테 기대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나의 지식을 더 넓혀 나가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책도 많이 읽으려고 하고 책도 지금 몇 개 사놨어요. 근데 사실 이런 말 하면서도 제가 좀 민망하기는 해요. 제가 2년 전부터 맨날 책 읽어야 되지 하면서 사실 안 읽었거든요. 하지만 그때랑은 좀 또 달라요, 상황이. 더 읽고 싶은 마음이 또 생겼어요. 그래서 책을 저 그래가지고 진지하게 독서 모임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독서회의 목적이요? 아, 당연히 독서하는 거죠. 책을 알아가고 남자도 알아가고. 그 제주도 브이로그에서 펼쳤던 책은 아직 다 안 읽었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약간 단단하다 뭐 이런 건가? 죄송합니다. 새벽이라 가지고 그랬나 봐. Any requested dance? What do you want? 캔디? 공부 좀 하고 갈게요. 아 잠깐만, 아직 너무 현타 오는데 근데? 문석이 안 보고 있겠지? 아, 난 진짜 지인들이 보고 있으면 안 되는데?
너 초점 나갔어요? 아, 나 잠깐 나가. 아, 이 분위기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난 캔디 나왔을 때 잼민이. <gasps> 캔디 나왔을 때 10대면은 캔디가 나왔을 때? 우와. 근데 뭔가 나는 그 시절이 좋았을 것 같아. 그 IMF 터지기 전이 우리나라가 진짜 행복지수가 높았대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그 약간 오렌지족 뭐 이런 옛날 용어들 있잖아요. 그런 게 그 행복했을 시절에 만들어진 거래요. 그래서 88년도부터 IMF 터지기 전까지 그때의 기억이 살아있으신 분들이 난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으면 너무 부럽다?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, 그때 시절이. 특히 요즘에 내가 더 느끼는 게, 요즘에는 사실 뭐 혐오의 시대라는 표현도 쓰잖아요. 다들 너무 물어뜯기에 바빠. 그래서 난 지금 우리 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왜 좋냐면, 여러분들은 서로 존중할 줄을 알거든. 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물론 스트리밍 중에 자극적인 방송을 하면서 막 웃기게 막 겨드랑이에 밥 비벼 먹고 막 이러는 방송도 있는 반면에 좀 이렇게 서로 긍정적인 대화를 하고 재밌는 얘기들을 하면서 뭔가 우리끼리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갔으면 좋겠거든요. 좀 우리가 현실에서 지친 것들을 좀 여기서 풀어냈으면 좋겠어요. 이제 저도 이제 마무리하고 저는 재벌집 막내 아들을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어제도 못 봤거든요. 아뷰 안녕. 저 다음 주에도 또 올 테니까 여러분들 저랑 같이 새해 카운트다운 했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알았죠? 안녕. 귀 눌려있는데 안 아프세요? 진짜 아파요. <laughs> 근데 귀가 차라리 죽여줘! 약간 이런 거 같은데. 아, 여러분, 나 지금 모양이 바뀌었는데 귀가? 어떻게? 나 이대로 살... 이거 뭐야, 무슨 일이야? 미쳤어, 왜 이래? 여기서 이러는 거 아니야? 어떡해, 어떡해. 귀 이대로 접히면.